NewGen.
샬롬, NewGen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한 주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지난 주일에 배운 가스펠 프로젝트 신약 삼 권 육 과 다시 살아나신 왕을 본 적 있니? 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죽음이란 뭘까요? 사전적 죽음에 대한 정의를 찾아보면 죽음이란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현상, 즉 생명활동이 정지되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지 않는 생물의 상태로서 생의 종말을 말합니다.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은 이 죽음이라는 현상이 비가역적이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함께 지난번에 찬양했었죠? Nothing is impossible. 모든 것이 가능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죽음조차 이기실 권세가 있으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죽음을 이기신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그 몸을 제대로 장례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급하게 무덤을 빌리고 예수님을 무덤에 눕혔지만 아무래도 안식일이 되기 전에 해야 했기 때문에 미흡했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조금 더 예수님의 몸을 할 수 있는 것을 더 하기 위해 장례를 위한 물품을 챙겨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은 무덤에서 천사를 만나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말씀하신 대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천사들은 여자들에게 얼른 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과 그들보다 먼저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셨으니 거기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게 되실 것이라고 전하라고 말합니다. 여자들은 이 말을 듣고 어땠을까요? 크게 놀랐지만 동시에 천사를 만났다는 것에 대한 무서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느낀 가장 큰 감정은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기쁨이었습니다. 그들은 빨리 가서 제자들을 만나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달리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여자들은 놀라며 부활하신 예수님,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경배하며 그분의 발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느꼈습니다. 정말 살아있는 예수님이시구나. 예수님께서는 여자들에게 어떤 것을 제자들에게 가서 전달해야 했는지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제자들에게 가는 여자들의 발걸음은 어땠을까요? 힘차고 기뻤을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기쁜 소식을 전혀 다른 느낌으로 전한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입니다. 이들은 난감했습니다. 자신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분명히 잠도 못 자고 돌아가며 지켰는데 감쪽같이 무덤 안에 있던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입니다. 지진이 나고 천사가 나타나 놀라서 무덤을 살피니 무덤은 이미 비어 있었습니다. 경비병들은 제사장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보고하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들에게 돈을 주며 거짓 소문을 내게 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해 갔다 라고 말하게 했습니다. 군인들은 그 돈을 받고 거짓 소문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두 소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진실되며 기쁜 소식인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제자들에게 전해졌고 이제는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은 모든 인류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로 죄의 저주가 제거되고 죽음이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하나는 군인들이 전한 거짓이며 결국 우리가 죄의 저주에서 질 수밖에 없다는 아주 나쁜 소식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이 소식이 거짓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기쁜 소식, 진실인 소식을 모르고 죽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가서 이 참되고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어둠 가득한 세상에 참 빛을 전하며 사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죄의 저주를 제거하시고 죽음을 패배시키신 당신의 무한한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새 생명과 소망을 가슴 깊이 새기고 이 복된 소식을 세상에 전하는 우리의 소명을 잊지 않게 해주소서. 우리의 말과 삶을 통해 다른 이들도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